산고르자브종. 댕댕아, 반갑다. 댕댕아, 이 외진데서 혼자 뭐하냐? 이야, 너 순하구나. 짖지도 않네, 낯선 사람을 보고. 우리 댕댕이 밥 먹었나? 밥그릇이 몇 달 된 것 같노? 그래, 우리 댕댕이 눈가에 눈곱이 많네. 여름에 더워서 그렇지. 너 눈에 파리 붙는 거 봐라. 이야, 이 파리 짜증나지 너도. 아, 내가 떼, 떼주고 싶다. 네 있는 줄 모르고 빈손 놓았다. 미안하다. 내가 내려가서 차로 다시 올라올게. 간식 좀 챙겨올게. 기다려. 잉? 알았지? 들어와 봤는데 여기도 계곡이 있네요. 이 계곡 이름이 뭡니까? 아, 모르겠어요. 결에 계곡 따라 들어왔다가 니를 만나게 되네. 네가 외로워 보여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다. 내가 차에 가서 간식 좀 챙겨올게. 댕댕아, 기다려. 댕댕아, 내 기다렸나? <laughs> 이 녀석 좋아 죽네. 어, 그래 그래, 간식 줄게. 너를 차마 두고 갈 수가 없어서 다시 왔다. 내가 너를 산책을 시켜주고 싶은데 주인이 없네. 댕댕아, 간식 너랑 나랑 비밀로 하자. 자, 먹어봐. 자, 자, 우리 댕댕이 자, 던진다. 받아 먹어. 어휴, 한 번에 받아 먹네. 우리 댕댕이 외로웠구나. 이 무더운 날에 이런 데서 지내려면 힘들지. 맛있게 먹어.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다. <laughs> 좋아 죽네, 좋아 죽어. 댕댕아, 간식 하나 더 먹자. 너 간식 처음 먹어보나? 이야, 그래. 자, 자, 우와, 너 농구 선수 해도 되겠다. 야, 너무나 잘 받아 먹는데? 맛있지? 이 녀석, 내가 내 은인이지. 우리 친구 하자. 다음에 또 내가 이쪽 들릴 때 있으면 들릴게. 이쪽 지날 때 있으면 너 만나러 다시 올게. <laughs> 댕댕아, 너 성격도 좋네. 어, 낯선 사람 보고 짖지도 않고.
그래서 덤으로 간식 하나 더 줄게. 자, 자, 어휴, 놓쳐버렸다. 아, 잠깐만, 내가 다시 줄게. 기다려. 준비해라. 자, 이야, 받았네. 이거 얌전해가지고 지나가다 간식 하나 주고 있습니다. 불쌍하다. 더운데.
아니, 저, 저 안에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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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마리 있어요.
아, 한 마리 또 있어요. 아, 그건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.
이, 이 아줌마가 주인
아, 아줌마가 주인 살아요, 여기.
안 살걸요?
안 살죠. 어, 그래서 저 밥그릇에 밥도 하나도 없고 물도 없고 그래서 지나가다가 안쓰러워서 고기 한 점 챙겨주고 있습니다. 순하네요, 엄청.
예, 그런데 개 데리고 가면요, 억수로 무서워요.
아, 그래요?
어, 장난 아니더라고요.
아, 야, 자, 한, 하나 더 먹어라. 자, 하나, 우와, 으아. 아, 너무 멀리 가버렸다. 큰일 났네. 작대기로 줘야 되겠다. 이거 무너지는 건데, 작대기 하면.
괜찮습니다.
아니요, 무너져요. 로, 자, 작대기로. 자, 저, <laughs> 먹었나? <laughs> 잘 먹어라. 네, 폭포 보고 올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. 잉? 알았나?
비누를 큰 거 하나 없지.
비닐이 뭐하게요?
아, 여기 내려가면서 쓰레기 주고 내가 비누를 안 놔.
아, 비닐이.
내가 만날 한 번씩 한 두 번 주웠는데 하나 주이소.
아, 있어요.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.
예, 예.
예, 비닐이, 비닐이 하나 있어. 기다려 보세요. 약수에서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다. 댕댕이 내 기다렸나? 폭포 보고 올 동안. 이야, 벌써 정들어 가지고 나를 기다리면서 꼬리를 살랑살랑 치네. 너 때문에 멋진 산행하고 왔다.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데 마지막으로 너 보고 가려고. 댕댕아, 이 일 미터도 안 되는 목줄에 묶여 있어서 힘들겠다. 더구나 이 무더운 여름에 내가 너에게 힘이 되지 못해서 미안하다. 내가 이 간식이라도 좀 주고 갈게. 자, 그래, 먹어라. 맛있게. 다음에 기회 되면 다시 만나러 올게. 알았나? <laughs> 댕댕아, 자, 이 뼈다구 한번 먹어볼래? 이거 귀한 거야. 차에 있던 거 너 주려고 챙겨온 거야. 자, 자, 너 이런 거 처음이나? 그래, 맛있게 먹어봐. 댕댕아, 천천히 먹어. 목에 걸린다.
우리 댕댕이 많이 외로웠구나. 내가 좀 미안하다. 내가 사람으로서 미안하다. 너도 세상에 태어났으면 행복하게 살아야 될 텐데. 댕댕이, 댕댕아, 댕댕이 집에 숨겨놓으려고? 어, 천천히 먹어. 입에, 입에 복숭아씨 물고 있는 것 같다. <laughs> 이 녀석. 아깝나? 아까워? 하나 더 줄 테니까 천천히 먹어. 그 뺐다구는 내 가구 가지고 놀고. 자, 이거 간식 먹어. 알았지? 그래. 자, 간식 먹고. 자, 그래. 야, 우리 그 댕댕이 안지에 서장훈이네. 공을 너무 잘 봤는데, 고기를. 댕댕아, 미안한데 내 이제 일하러 가야 된다. 다음에 기회 되면 또 올게. 자, 이거 마지막으로 고기 줄 테니까 먹고 잘 지내라. 아프지 말고. 자, 이런 거 못, 못 얻어 먹었나? 날마다 사람 먹는 짬밥 먹었나? 아, 미안하다. 내가 다 미안하다. 네 눈빛에 서름이 가득하구나. 댕댕아, 이거 마지막 선물이다. 이거 받고 잘 있어. 자, 댕댕아, 자. <laughs> 댕댕아, 안녕. 안녕. 댕댕이 안녕. 그래, 잘 있어. 건강하고. 다음에 또 보자. 있어. 내 간다. 안녕. 그래, 안녕. 댕댕아, 아쉬워서 안 되겠다. 고기 두 점 더 줄게. 이거 먹고 잘 살아. 힘내고. 자, 댕댕이. 자, 고기. 자, 잘 살아. 이제 마지막이다, 진짜. 진짜로 간다. 끝.